준비 끝.
오늘 걸어서 가?
Let's go.
어디다 도와줘. 다시 갈 거예요.
짝짝이 같은데. 모르겠다. 준비 끝.
하나도 안 급한데요?
나 모르는데 그냥 아니.
많다. 키드 카페 먼저 가야 되나?
응.
그러니까.
응, 저기.
일단은 관광 주차장이라고 돼 있는데 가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가자.
너 해줘.
하면 돼요.
아, 배고파.
바다다. 한번 먹어볼까?
여기서 먹자.
엄마 뜯어서 엄마 먼저 먹어봐. 흔들어야 되는 건 아닌가?
젤리라서.
젤리라서.
맞아?
젤리가 너무 굵네.
이렇게 이렇게 shake it 해봐. 어.
안 나와.
근데 맞지 이거? 이게 맞아? 이 캐릭터였는데?
응.
맞아?
응.
나 먹어봐도 돼?
내가 여기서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아.
야, 너 안 먹어? 안 먹으면 후회한다.
얼마였어?
1000엔.
두 개에?
500엔씩?
아이씨, 아이씨.
어때? 그냥 그렇지.
진짜 그냥 그래?
응.
안 돼. 진짜 그냥 그러면 안 되지. 얼마나 기대했는데.
야, 그때는 진짜 많이 자랐나 봐.
뭐 때문에 그렇게 맛있을까?
응.
가지고 나 큰일이네. 맛이 어때?
밍밍해.
그냥 뭐라 해야 되지? 호텔 멜론도 이런 맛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는 배 타는 곳이래요.
이가 없었는데 생겼네.
그때 너무 비수기였나? 깨끗하진 않나 봐.
원래 안 깨끗했어.
밑에 내려가 보자, 우리 나중에.
니 사진 안 찍어?
사진? 우와.
야,
우와. 신기하네. 사람이었어. 무서워.
말 안 하면 몰랐어, 나.
그니까.
어머, 무슨 일이야.
가자.
깜짝 놀랐어.
나도 진짜 놀랐어.
난 벌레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있.
그러니까.
나도 벌레인 줄 알았어.
아, 콩발 소리 봐. 아, 대박.
오르골 소리 너무 이쁘다. 만지지 마.
미피다, 미피.
물가가 많이 올랐네.
미피. 헉, 귀엽다, 저거. 귀여운 거 많은 거 같아.
나중에 들러가자.
그래.
사람 없겠다, 나야. 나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아싸.
<laughs> 이거, 여기 바로 앞에 키티 카페 있었네.
생긴 거 같지?
생긴 건가?
우와, 귀엽다.
카페가 이모 여기야 카페.
1시 반에?
이모 여기가 카페.
아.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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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이것이 동영상 촬영한다는데?
아니야.
너무 짧아. 뿌, 뿌, 뿌 세 번만 하고 끝나버네.
12번 했었지, 원래.
12번 뿌, 뿌.
하고 종도 따로 올렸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이거 끝나고 종이 올렸거든?
끝나고 나서 원래 성당종이 따로 올리고 한 방에 올리면서 뭔가 멜로디를 만들던데?
끝나고 5분 있다가 올렸다. 정신이 없더라.
뚜르르, 뚜르르.
있던 그
아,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그 아저씨다.
그 아저씨 아니야, 언니. 엄마, 나 얼굴 똑똑히 기억해.
아니네. <laughs> 아니네. 아니다.
나 얼굴 똑똑히 기억해요.
우리
가보자.
아, 맛있겠다.
건
돈가스 먹자.
이거 두 개?
이걸 두 개.
이게 더 좋은데.
세 개.
네.
얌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가져가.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어.
그리고
자,
아, 잘 먹었다.
오마차 아이스크림 2 please.
양이 엄청 작은데?
너무 맛있다. 이거 진하잖아, 지금. 7,000원짜리 진짜
그니까 너무 진해 쓸 수도 있을 것 같아. 와, 귀여워. 어머. 가보자. 와, 뭐 이런 거 파네? 배부르다. 근데.
커피 엄마.
아이스크림? 아니, 뭐 아까 먹었잖아.
오타루래. 이거 하나 살까?
와.
안녕하세요.
우리 하나 살까?
얼만데?
8,000원이네.
아유.
아유, 비싸다. 신발 봐.
어.
엄마가 그럼 색깔 한번 골라줘봐.
파란색.
파란색이 귀엽지?
어.
이게 3만원.
이거는 왜 그랬노?
어, 이거 포장돼 있네.
어.
이거 해줘야겠다.
좋다.
귀엽다. 와.
딱 백구백을 하지 마. 뒤꿈치 쳐.
소리 지르지 마. 태권도 하지 마.
가까이 가지 마.
만지지도 마.
여기가 세발.
야, 뒷짐 줘, 뒷짐. 두 손은 뒤로. 어, 이렇게 다녀.
애들 데리고 가지고 초콜릿 사러 갔다 올게. 이리 와. 초콜릿 사러 가자.
어.
초콜릿 사러 가자.
어, 귀엽다. 어, 28,000원밖에 안 해.
너무 비싼데? <laughs> 3만 원.
그렇게. 얘들아, 너네 여기 가고 싶니?
앙팡맨.
대신에 점프 점프하고 태권도 하면 안 되고 아무거나 만지면 안 되고 입에 손 넣지 말고 시끄럽게 하지 말고 엄마, 엄마, 이모, 이모, 할머니, 할머니 부르지 말고.
자, 한다.
가자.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부르지 말고.
이거 사도 되지.
와, 40? 40만 원이야. 잘 골랐네.
이거는 2,200원이야.
비싸네.
사줘?
우와, 진짜 많다.
이거 모빌이라는데.
우와. 아니야, 스티커.
약간.
천국이네.
우와, 귀엽다. 귀여운 거 많다. 아, 우와, 귀엽다.
이거 노란 거 됐다, 아까.
예쁘다. 뒤짐자, 뒤짐. 뒤짐자.
고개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야, 바람에도 넘어가겠다, 이거는. 우리 진짜 눈으로 넘어가.
아, 가방으로 칠도 안 되겠는데.
아, 아직 자리 앞.
2층부터 갈까, 우리? 알리?
진짜야.
응. 이게 뒤에 돌려봐.
우와.
대박이지? 소리도 들어봐.
움직여?
우와.
귀엽지?
얘네도요?
얘네도야.
이것 때문에.
야, 이거 봐야지.
스누피, 스누피. 와, 몬치치 없잖아. 여기 있었는데?
2층에 있었지 않아? 아니야?
아, 몬치치 팔면 안 되겠군.
여기 있었다고?
진짜 없나? 없어. 그때 몬치치 근데 다른 캐릭터도 많았는데 살 걸 그랬네.
없어졌다.
몬치치 이제 안 파네.
안 판다.
진짜.
와, 그 팔면 안 되겠네, 그러면. 와.
비행기 오르고.
와, 귀여워.
이거 왜 오르골 아니지?
그러면 오르골은 이제 안 하나 보다.
그때가 그거였나? 또 있을 것 같아. 아닌가? <laughs> 미련을 못 버리겠네.
없구나.
어머나, 이거.
없다, 이제 오르골이.
이거 너무 무섭다.
귀여운 키링 하나 사볼까요?
한 개 8,000원이네?
하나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아, 콜트.
큰 걸로.
큰 거, 요거 두 개 아이가?
두 개.
이거 큰 걸로 하자. 맞아. 이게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
우와.
맛있겠다.
봐봐, 봐봐.
바로 해주세요.
오!
우와.
오!
예.
아, はい.
예! 오!
바로 이게.
<laughs>
<laughs> 야, 타는 거 봐, 타는 거 봐.
우와. 야, 진짜 뜨겁나 봐. 바로 된다, 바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팝콘 아니야, 이렇게 되면?
팝콘 튀겨지는 것 같은데?
우와, 신기하다.
이게 팝콘 되게 하는 거 아니야?
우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간장 옥수수.
간장이었네.
간장 맞나? 근데 되게 맛있어 보여.
간장? 그러니까. 색깔이.
근데 이게 누룽지 맛이 나네. 이거 봐봐.
어디?
진짜.
누룽지 맛이 나네.
누룽지 탕 냄새나.
오, 그러네. 그런가 봐. 아, 여기 누가 보일러 틀었나 봐.
이거 올려놔.
타겠다, 타겠어.
지금 이거 맘마 지금 피카츄가 있어요?
맛있어? 맛있긴 해?
설탕에 절였는 것 같아.
나도 싫어하면서 얘한테 던져봤어.
진짜? 많이 뜨거워?
아니,
왜 이래 달아?
너무 단데?
알아?
너무 달아.
나는 맛있긴 한데.
초당 옥수수라서 그러나?
갈래? 갈까? 갈까 이제? 이게 뭐야?
나 이거 볼 거야.
우리 보고 싶대. 뭐 하는 걸까? 가자 이제. 여기 이제 숙소. 가 너무 집중해서 잘 봐가지고.
저런 거 신기한가 봐.
식당 같아. 그래도 문만 열고 와볼까?
아니,
우와. 맥주잔.
와, 진짜 오타루 비어 돼 있다.
그러니까. 이만한 거.
무슨 일이야? 뭐 들어가면은
우와. 나 이거 왠지 갖고 싶어.
어? 아니.
야, 뭐 들어가면은 그건데.
나나 우리 집에 그따만 거 있더라.
있다고?
조금 작은 거.
차라리 이런 게 낫지 않아? 살 거면?
아니.
예쁘잖아.
66,000원이야. 됐다.
나의 얼굴이 안.
우와.
종류별로 나오는 거네. 그러게 푸린푸린이다.
야, 보라색 맛있다.
가자.
아니, 너무 우리가 생각대로 계획한 것보다 더 많이 보는 것 같아.
더 잘 보는 거. 되게 괜찮네. 여기 시설이 되게 괜찮다, 그치?
괜찮네요.
오.
여기는 전자레인지도 있어.
내일 아침에 데워 먹어도 되겠다.
와, 너무 좋지?
붙어 자니까 좋다.
그러니까. 여기는 오타루 숙소랑 똑같은 호텔인데 삿포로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했는데 너무 괜찮아요. 완전 추천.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저희는 지금 스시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6분 8분 거리.
사장인가 보다. 양쪽으로.
8층이래?
식당 가자.
그럼 8층으로 바로 올라가자. 줄이 너무 많아서 포기. 엄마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가자 그러면. 거기 갈까? 여기 갈까?
아까 그냥
그래, 여기 가자. 어.
비빔밥도 있다, 야.
양념치킨 먹어야지.
저거 먹고 싶다.
맛있어 보여 엄청. 6시 46분.
세트 메뉴가 있다, 야. 돌솥채.
와, 돌솥?
그 15,280.
귀여워. 귀엽다. 떨어질 것 같아.
제가 여기 기본에다 걸었어.
이거 오므라이스더라.
오므라이스 하나 먹고.
요거 하나 먹고, 이거 하나 시키고, 이거 하나 시키고, 이거 하나 시키고,
오.
밥 나오면
또 이거 하나 시키고.
오, 맛있겠다. 좋아요.
우리 몇 개 시켰지?
5개. 아니, 이거 나왔으니까 이제 2개 더 나오면 돼.
맛있겠다.
한 바. 아, 아니, 한.
이게 맛집이다.
야, 잘 시켰다.
우리가 먹은 거.
일본인을 겨냥한 한국 음식인가? 숟가락도 한국 숟가락이다 보니까. 진짜 그렇게 나온 것 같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홋카이도산 소고기래.
진짜.
응.
너무 맛있어.
어? 40개짜리.
아, 근데 지금 문 닫았다. 8시라서. 아유. 여기 파르코시티가 8시에 닫더라고요. 저희는 지금 노리아 관람차로 가고 있습니다.
메가돈키호테다. 여기 있었구나.
저기 있구나.
관람차 가까이.
저기야말로 1시간 줄 서지 않을까?
뭔데?
계산을.
여기도 상점가네.
우와, 여기가 핫플이구나.
아.
우와.
힘내나가지.
우와.
우와, 우와. 까꿍.
이거 앞으로 가봐.
나와, 나와.
아이.
탈 수 있는 건가 저거?
아이.
우리는 우와.
와우, 와우.
무서울 것 같은데 좀?
안 무섭다. 이 밖에서 보니까 조명이 예쁘던데.
화려한 조명이 나를 되게 느리다.
안 되나? 아니, 나.
<laughs>
다 보였다니까?
뮤직은 안 틀어주나? <laughs>
아까 노래방 그것도 있던데? 여기 노래 틀어놓는 박스 있던데?
진짜? 우와, 저기 뭐 보인다.
야, 저 뭐야, 타워네.
저게 삿포로 타워인가?
어, 삿포로 타워.
우리 그러니까 내일 야경도 한번 보자.
우와, 우와, 높다, 높다.
진짜 높다.
반짝거려. 여기 앉으면 안 돼?
또 있다, 또 있다, 우리.
나
야야야야야야야야, 이제 무서워질라는데?
안 무섭다.
이모
꼭대기래. 가까워? 아니, 아직 멀었어.
아직 많은 것 같아.
멀었대.
오, 엉덩이야, 간지러워.
흔들흔들한다.
우와, 우리 꼭대기다.
완전 못생긴데?
우와.
안 돼.
너무 예쁘다.
재밌다. 내리지 말까?
다시 탈까? 딱이다, 딱이다. 못 찾아서 얼마나 아쉬웠는데.
가차다, 가차, 가차다, 가차.
난 내가
문 닫은 건 아니겠지?
아닌 것 같아. 아, new라고?
어, 새로 나왔다고.
Oh my god. I love it.
아, 귀여워. 나는 뭐하지, 나는 뭐하지, 아, 살 게 없잖아.
아니, 나는 이건 어때?
이건 이뻐.
난 솔직히 이것도 예쁘던데.
뭐?
컴팩트, 우리 그거 있잖아, 거울.
컴팩트. 어? 이거 할까?
어.
나 이거 할래.
괜찮을 것 같아. 없나? 없나 봐. 없네.
뽑았는데 왜 못 나왔어?
없어. 아, 이거 진짜 대박. 왜냐면 거울이거든. 아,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오늘도 한 바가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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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손가락이 아파서.
어, 자. 집에 도착.
나 왜 젓가락 못하는데 어떡해? 손으로 올려.